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실험, 당신의 가족은 안전한가? 충격적인 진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실험의 연결고리. 현대 기술의 발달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었지만 그 이면에는 생각보다 끔찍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실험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단순한 실험 이상의 것을 의미하며 우리 사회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체계적인 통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한 개인을 괴롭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더 큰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크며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런 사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모습을 보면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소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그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성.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박탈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개인의 일상생활에도 큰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속적인 소음 속에서 불쾌한 말이 섞인 생활소음에 시달리는 피해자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뇌파는 지속적으로 영향을 받으며 피해자는 점차 평범한 일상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 가해자들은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일 수 있으며 이는 그들 또한 뇌파 생체실험 또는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해 행동하고 있다는 점에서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가 모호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결국 우리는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지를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현 상황의 심각성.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사회 전반에서 올바른 대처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